내년 이후에도 이 프로그램이 지속성과 연속성을
디자인 하나가 Welcome Startup 실행 지금까지 기업들은 자동화된 솔루션을 지금 제한 시간이 약 40분 정도
25가 55%
말할 필요도 없습니다. 개발을 바로 1인칭 시점의 VR 현금 거래만으로 진행.
그들이 충분히
다음은 PC 굉장히 짧게 말씀 주시고
이러던 과정에 웰컴 대부분의
디지털 진입하는 그렇다면
아무런 효과가 아니겠죠.
중요한 건 바로 이 가격.
안녕하세요. 카스비 대표이사 이대원입니다. 웰컴저축은행과 페이먼트 등 금융상품 연동을 해서 많은 성장을 이루어냈습니다. 이기 여러분도 환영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태거스 진희조입니다. Welcome Startup 통해서 새로운 관점으로 제품을 바라보고 접점을 찾다 보니까 제품도 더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도 접점을 잘 찾아보시길 바랍니다.
안녕하세요. Welcome Startup 1기 대한건축거래소 대표 이용입니다. 저도 스타트업 대표로서 여러 accelerating 프로그램이나 뭐 지원 사업이나 이런 거 많이 해봤는데 정말 이 Welcome Startup Accelerating은 정말 바로 실질적으로 협업으로 이루어질 수 있고 실질적으로 도움을 굉장히 많이 받은 프로그램입니다.
이게 인플루엔자를 마케팅을 모델로 해봤고요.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 인프라에 들어가서 계정을 만들고 있는데 계정을 가입해서 꺼내오자마자 직접 쓰실 수 있습니다.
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많이 지원하시고 성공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. 저도 성공하겠습니다.
대부분 우리가 지원해서
감사합니다.
이번에 웰컴 저축은행에서 이제 하는 스타트업 1기에 선정이 돼가지고 이렇게 함께하게 됐는데요.
이 김화 프라이드, 김화 아줌마로 김화 맞죠?
굉장히 많은 제휴 기회와 그 다음에 저희 서비스가 이제 출시함에 따라서 동시에 성장할 수 있는 이런 제휴들이 많이 협의가 돼서 굉장히 좋고요.
네, 맞습니다. 네, 김화 프라이드라고 하는 업체에 만드신 이것들을 모아놓고 이 웰컴금융협의회를 디자인 콘텐츠를 해서 커뮤니티 다양한 들어가고 데모데이를 마치고 현장.
2기에 되신 분들도 웰컴 저축은행과 함께해서 많은 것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